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메지온입니다. 메지온은 최근에 유상증자 관련 내용이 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4만원 구간까지 좀 강세를 보였다가 이쪽 구간에서 지금 일시적으로 주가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하단부터 물량을 모아갔던 종목들은 단기 조정 이후에 급등하는 패턴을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앞전 영상에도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지지선을 확보한 상태에서 대량 거래가 추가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렇게 지지선을 확보한 상태에서 1차 반등 이후 추가적으로 대량 거래가 들어왔던 종목들은 상당히 급등하는 패턴을 많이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급등했던 이수페타시스도 보시면 지금 대량 거래가 들어왔다가 1차 반등이 나온 이후에 추가적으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지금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죠. 메지온은 지금 두 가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하나는 유데나필 임상이랑 그리고 유상증자 내용, 이 두 가지를 좀 보셔야 됩니다. 먼저 유데나필 같은 경우는 지금 FDA 임상을 한번 실패를 했다가 지금 승인 신청을 다시 했습니다. 이때 FDA 승인을 신청했을 때 P값이 0.09로 승인이 거절됐었는데, 지금 이 P값을 0.1까지 이례적으로 완화를 해주면서 이 승인 성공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 유데나필 승인이 완료가 되면은 이 부분이 메지온의 주가나 시가총액에는 상당히 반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임상 내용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지금 이 메지온의 주가를 견인하고 있는 게 이 부분이죠. 이 메지온 4월 달에 케인홀딩스랑 글래머 박스리미티드에서 4월 달에 500억 유상증자를 진행했었는데, 이때 유상증자를 유치한 게 이 블루런 벤처스에서 투자 유치를 진행을 했죠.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블루런 벤처스가 내년에 코스피에 상장 예정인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부분이 주가에 추가적으로 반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지온 차트를 좀 보시면 지금 이 하단 구간에서 V자 반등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메지온은 앞전에 어떻게 올라갔죠? 보시면 이쪽 3만원에서 45,000원 구간에서 주가가 이 구간이죠. 올라가다가 단기 조정 이후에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자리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급등할 패턴을 보였는데, 지금 메지온 주가를 좀 보시면 이 구간이죠. 지금 이 구간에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도 주가 한 차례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지금 제가 선을 그어놓은 자리 이쪽 구간이죠. 이쪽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쪽 라인에서 단기 조정 이후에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010-4674로 메지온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임상 관련 내용이 나오면 그 부분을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